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지요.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시간. 육 절 말씀이에요. 육 절 말씀. 예. 육 절 말씀에 어, 다섯 번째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여섯 번째 하나님의 성품을 살펴봤는데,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지요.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다. 이게 우리가 어저께 살펴봤던 하나님의 성품이었죠. 다섯 번째. 오늘 여섯 번째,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아, 하나님의 여섯 번째 성품, 하나님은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들을 싫어하신다입니다. 이게 여섯 번째예요. 하나님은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어, 에이에프피 통신, 아마 이 에이에프피 통신이 찾아보니까 프랑스 쪽 이, 이 언론 같더라고요. 이 에이에프피 통신의 버기너라는 이 기자가 어, 이 미얀마에 갔다 와서 미얀마 군부 쿠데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아, 그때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입니다. 그때 이 버기너 기자가 기자회견장에서 <clears throat> 첫 마디가 이거였어요. 어, 오늘은 미얀마 군부 쿠데타 발생 이후 가장 많은 피를 흘린 날입니다. 이렇게 어, 첫 어, 말을 어, 띄웠다라는 거예요. 이제 뭐 우리 일월 다가고 이제 이월 달 곧 오지요? 여러분, 이월 일일은 미얀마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킨 지 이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주년이 날입니다. 지금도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미얀마인들은 저 광화문에서 피켓을 들고 있어요. 예. 어, 한국도 그런 아픔이 있죠. 예, 이 군부의 이 피켓을 들고 어, 운동을 통해서 어, 민주주의를 이 쟁취한 아, 그와 같은 어, 이 팔십 년대의 기억이 있는지라, 어, 특별히 미얀마 지금 이 군부 쿠데타에 맞서서 싸우고 있는 수많은 미얀마 국민들이 한국 사람들한테 응원을 보내달라 그렇게 어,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미얀마에서는요, 이천팔백 명의 국민이 군인에 의해서 살해되었고 만 칠천 명의 국민이 체포되고 사라졌고, 어, 고문을 당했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 보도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많이 죽었지요? 많이 죽었어요. 지금도 죽어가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그 군부에, 어, 국민들이 맞서, 어, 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년 동안 미얀마 국민이 흘린 그 피해 양은, 어, 얼마나 될까요?
굳이, 어, 굳이 그 피의 양의 무게를 잰다라고 한다면 어, 어느 정도나 될까요? 국민들이 흘린 그 피의 양. 아, 또 다른 피 흘림의 현장이 지금 이 지구촌 곳곳에 있지요. 어, 대표적인 곳이 바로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어, 침공함으로 어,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 러시아가 침공한다, 침공한다 그렇게 미국에서 발표가 있고, 어, 전 세계 사람들이 설마 지금이 무슨 뭐, 이, 어, 옛날도 아니고 못 배운 그런 시대도 아니고 이십일 세기 문명인들이 과연 전쟁을 할까? 그렇게 저 또한 의심했어요. 예, 전쟁 안 일어나. 저렇게 하다가 말 거야. 그런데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전쟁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육이오 세대는 아닙니다. 지금까지 전쟁 그런 어떤 화면들을 볼 때마다 뭐 이 차 세계대전 아니면 육이오 전쟁 그런 자료 화면을 통해서 어, 전쟁의 참혹한 모습들을 어, 봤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어, 누가 죽었고 어, 어떻게 폭파가 됐고 미사일이 떨어졌고 뭐 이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지금 어, 텔레비를 틀면은 어, 이 생중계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 느낌을 좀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나는 한참 후에 죽을 줄 알았는데 죽음이 다음 주로 앞당겨진 것 같은 기분. 이것이 지금 제가 미얀마 군부 쿠데타를 바라봤을 때, 그리고 지금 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바라볼 때 느끼는 기분입니다. 저의 죽음은 한참 후에 아직 뭐, 뭐 생각을 안 해도 될 만큼 먼 미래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그 개인적인 죽음이 꼭 다음 주에로 어, 좀 앞당겨진 것 같은 그런 어, 기분이 든다라는 겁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피 흘린 자가 몇 명이냐 하면, 이것이 공식적인 통계인데 최근에 러시아에서는 십이만 명의 어, 젊은이들이 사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러시아에서는 한 달에 만 명의 젊은이들이 어, 전사되었다라는 거예요. 한 달에 만 명. 참 많지요? 많지요. 어, 우크라이나에서는 몇 명이 이 피를 흘렸는가? 아, 십만 명 정도로 어, 이 유엔에서는 어, 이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이만 명, 십만 명, 토탈 이십이만 명입니다. 이것을 일로 따지면 하루에 팔백 명에서 구백 명 사이에 어, 이 이십 대 건장한 아, 남자 청년들이 매일 그렇게 어, 전쟁터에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피를 흘리면서.
여러분, 이것뿐만 있는 것이지 아니지요. 뭐 며칠 전만 해도, 지난주만 해도 또 미국에서 총기 난사 사건 있었지요. 예, 계속 있지요. 뭐 총기 난사 사건뿐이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수사 중인 어, 그 연쇄 살인, 택시기사를 살해하고 또 자신의 그 이 아내를 살해해서 어디다가 버렸다고 하는데 여전히 그 시체를 어, 못 찾고 있지요. 여러분, 이처럼 전쟁을 일으키는 자들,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을 살해하여 피를 흘리게 하는 자들, 이 사람들이 오늘 시편 오 편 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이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시편 오 편 육 절을 보면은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들, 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 그리고 속이는 자, 이 두 부류의 사람을 함께 묶어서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좀 이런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절친으로 지내왔던 친구 하나가 있습니다. 어, 저는 그때 단칸방에 다섯 식구가 살았어요. 어, 이 문 열면은 마당, 또 마당에서 문 열면 부엌, 부엌에서 문 열면 단칸방 하나. 옛날 다 이랬잖아요, 그죠? 연탄 아궁이 이렇게 두 개 있고 뭐 그런 집에서 살았을 때, 그때 제 친구 집에 한번 어, 학교 끝나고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아, 그 친구 집은 문을 열면 마당, 어, 문을 열면 마루가 나와요. <laughs> 부엌이 안 나오고. 옛날 그 마루 있지요? 그 이렇게 밤 색깔에, 짙은 밤 색깔에 니스트 칠해진 그런 마루가 있고, 또 마루를 지나가면은 한쪽 편에는 어, 이 부엌이 있고 또 방이 있고 또 화장실이 안에 있더라고요. 저는 항상 이 <laughs> 마당 건너편 그 연탄강 옆에 어, 그런 화장실이 다 그런 화장실에서 이렇게 어, 용변을 보는 줄 아는데 그 친구 집 화장실은 어, 집 안에 있더라고요. 참 잘 살았어요. 어, 부자입니다. 이 층 집에 어, 또 한쪽 편에는 대리석에 이 바닥이 깔려 있는. 그런데 어, 한 삼 학년인가 사 학년 때쯤 다시금 이 친구하고 이 같은 반이 되어서 어, 학교를 끝나고 그 친구 집에 아, 놀러 갔는데 어, 그 집이 아니에요. 전에 갔던 그 길이 아닙니다. 산동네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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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동네 정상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정상에 다 무너져가는 빌라 하나가 있었는데 그 빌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겠거니 했는데 내려가는 겁니다. 내려가요. 빛도 안 들어오는 어, 이 한 칸짜리 어, 지하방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놀랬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 엄청 부자였잖아, 일 학년 때. 근데 왜, 왜 이쪽으로 이사 온 거야, 부자인데? 왜 이런 빛도 안 들어온 집으로 이사 온 거야? 그랬더니 그 친구가 나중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썼어. 보증을. 보증을 잘못 썼어. 쫄딱 망했어. 쫄딱 망했어. 그래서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이혼 위기까지 갔다가 이혼을 하지는 않고 아버지가 지금 행불이 됐대요. 가족들 볼 면목이 없어서 집을 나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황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 그리고 속이는 자를 함께 묶어서 시편 저자는 이 여섯 번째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 같습니다. 피를 흘리게 해서 사람을 죽게 한 사람만이 살인자가 아니라 사기를 치고 거짓 증언을 해서 사람을 망하게 하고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한 사람도 살인자죠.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편 오 편의 저자 다윗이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마지막 여섯 번째 하나님의 성품 함께 묶어서 그렇게 시적 표현을 하지 않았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꼭 때려서 피를 흘리게 한 사람만이 살인자가 아니라 누군가를 속여서 거짓 증언을 해서 한 사람을 망하게 하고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 같지 않게끔 그 사람의 인생을 피폐하게 만든 그 장본인 또한 피를 흘리게 살아, 피를 흘리게 한 사람 못지않게 똑같은 살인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신약으로 넘어오면 우리를 심각하게 만드는 말씀들이 몇 구절이 있어요. 먼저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을 읽어드릴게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여러분, 신약에 넘어, 넘어오면 조금 더 심각해집니다. 이 살인죄에 대해서. 구약에서는 사람을 때려서 피를 흘리게 해서 생명을 앗아가게 하면은 그것이 살인죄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신약에 넘어오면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를 심각하게 만듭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니 어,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 받을 줄 꿈 깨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에 대하여 화를 낸 자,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무시한 겁니다. 욕한 거예요. 형제에게 대하여 욕하는 자는 잡혀가게 될 것이고, 형제에게 대하여 미련한 놈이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세 가지에 해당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제 주변 사람들에게 이 미련한 놈 같은 이라고, 바보 같은 놈 이렇게 말한 적 없는데 있어요? 없을걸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누구에 대해서 혹시 무시한 경험 저는 없습니다. 저는 한 번도 사람을 무시한 적이 없습니다. 있습니까? 아마 없다라는 거, 다 우리가 해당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 지옥불에 가겠네요. <laughs> 들어가겠네요. 짐 쌉시다. 그러면 믿어서 뭐합니까? 새벽에 피곤한데 나와서 새벽 예배 드리면 뭐 하겠습니까? 이미 무시할 거 다 무시했고 욕할 거 다 욕했고, 그죠? 형제에게 우리가 불쾌하게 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짐 쌉시다. 이제 우리가 갈 곳은 지옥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좀 다짐했던 것이 하나가 있어요. 요즘 계속 어 제가 이 개척 준비를 하면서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앞으로 내가 개척을 하고 이 성도들을 섬길 때, 특별히 교회의 일꾼들을 세울 때 제가 계속 이 작년 연말부터 다짐하고 다짐하는 것이 어, 특별히 사람, 사람에게 어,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은 절대로 교회 일을 맡기지 않는다. 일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그런 사람들, 그것이 습관이 된 사람들, 쉽게 말하고 쉽게 욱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교회의 일을 맡기지 않는다. 맡기지 않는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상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노하는 자마다, 화를 내는 자마다, 형제에 대하여 모욕감을 준 사람마다, 형제에게 미련한 놈, 바보 같은 놈 그렇게 말하는 사람마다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이것을 농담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농담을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와 같은 무시를 당한 사람은 여러분 살아있어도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처럼 어, 살 수 없는 그런 모욕감을 가지고 죽은 사람 못지않게 그의 인생이 펼쳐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심각하게 믿는 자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자매에 대하여 말을 할 때, 형제에 대하여 말을 할 때 입 조심하라는 거예요. 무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모욕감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와 같은 행동과 말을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여섯 가지 하나님의 성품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신다. 두 번째, 하나님에게는 악이 거하지 못하신다. 세 번째, 하나님은 오만한 자를 미워하신다. 네 번째, 하나님은 죄만 싫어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사람도 미워하신다. 다섯 번째, 거짓말하는 자를 하나님은 멸망시키신다. 여섯 번째, 하나님은 살인자 그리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 여러분, 오늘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 여섯 가지를 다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오 편의 저자 다윗은 여섯 가지 하나님의 이 성품 중에 해당되는 것이 하나도 없을까요? 네, 없을까요? 나는 해당되지 않으니까 이런 하나님의 여섯 가지 성품에 대해서 야, 너희들은 해당되니까 너희들 한번 읽어봐라. 읽어보고 좀 경각심 좀 가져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를 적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요, 사무엘상 그리고 사무엘하를 읽어보면 그의 여러 번의 거짓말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이 사울의 손에 죽기도 합니다. 상당히 여러 번 다윗은 거짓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성품이었지. 하나님의 거짓말하는 자를 하나님은 멸망시키신다. 거짓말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유부녀 밧세바를 위력을 이용하여 간음을 저질렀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죠? 죄인이지요? 여섯 가지 성품 가운데 다윗이 해당되는 것 찾아보면 다 해당돼요. 위력에 의해서 유부녀 밧세바를 간음하였고, 그리고 그 일로 밧세바가 임신이 되지요. 그리고 그 임신된 사실을 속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죠. 남편은 우리아를 불러들여서 야, 집에 들어가서 자라, 피곤한데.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근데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자, 그러자 어떠한 꾀를 내지요? 남편은 우리아를 전쟁터 최앞에, 최전선에 세워놓고 결국 남편 우리아를 죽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편 오 편의 저자 다윗은요, 하나님의 성품 여섯 가지에 다 해당되고 걸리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다윗이 어떻게 시편 오 편을 쓸 수 있었나? 그런 사람이 죄가 있는 사람입니다. 거짓말을 했던 사람이에요. 유부녀를 간음했고 속였던 사람입니다. 이걸로 끝나지 않았지요. 그의 남편을 살해했던 장본인, 그 사람이 바로 시편 오 편의 저자 다윗이라는 겁니다. 그런 다윗이 어떻게 우리 보고 하나님의 성품 여섯 가지 지켜봐, 읽어봐, 여러분 그런 시를 우리에게 써서 보여줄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이런 다윗이. 여러분 그 이유가 있어요. 다윗이 시편 오 편에서 하나님의 성품 여섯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일곱 번째 성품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성품. 이 일곱 번째 성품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다윗은 절대로 시편 오 편을 우리에게 쓸 수 없었을 겁니다. 예. 여러분 그 일곱 번째 성품이 어디에 있는가? 칠 절 말씀이에요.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오 편 칠 절 말씀. 자, 시작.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 일곱 번째 하나님의 성품이 있었기에 다윗은 고백적인 여섯 가지 하나님의 성품을 먼저 보여주고, 그리고 슬그머니 내가 이것을 쓸 수 있었다니요. 내가 이것을 부끄럽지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하나님의 일곱 번째 성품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오 편 칠 절의 말씀을 다섯 등분으로 좀 쪼개봤어요. 순서대로요. 오직 나는이에요. 오직 나는. 여러분 오직 나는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듭니까? 여섯 가지 성품 가운데 다윗이 안 걸리는 것이 없어요. 간음을 했습니다. 살인을 했습니다. 속였습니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안 걸리는 게 없어요. 죽은 거지요. 살 수가 없지요. 소망이 없지요. 근데 칠 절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여러분 그 이 시인의 그 시적 표현, 그 감정이 느껴집니까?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오직 나는, 이게 첫 번째 등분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등분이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세 번째, 주의 집에 들어가. 네 번째, 주를 경외함으로. 다섯 번째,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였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결국 여러분, 이 여섯 가지 하나님의 성품과 일곱 번째 성품을 통해서 내가 시인 다윗으로 서 있을 수 있었던 이유, 내가 모든 제약 가운데 안 걸리는 제약이 없지만 그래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왕으로 역사에 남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를 경외함으로 주를 예배하였습니다. 이제 좀 여러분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된 건가? 오늘 이 일곱 번째 성품 때문입니다. 주의 풍성한 사랑을 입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말고는요, 하나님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우리는 여섯 가지 성품에 다 걸려요. 다 걸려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일곱 번째 성품이 있기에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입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예배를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